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아니면 또 참담한 주말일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은 또 제가 이거 아마 이건 처음으로 소개하는 것 같아요. 그동안 찍지도 않았고, 이게 제가 2017년도, 그러니까 약 한 8년? 9년 전에 이거 이제 부품으로 산 총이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루거, 그러니까 잘 아는 Luger P08 9mm 반자동 권총인데 이제 독일산이에요. 근데 이것도 제가 이제 파트로 하려고 산 거거든요. 이렇게 지금 파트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막 움직이고 빠지고 그래요. 이것도 지금 이렇게 빠지고. 요게 이제 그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, 제가 이거 뭐 제대로 할 줄도 몰라요. 파트도 없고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는 상태고, 전장이 12.5인치, 한 뼘이 더 돼요. 조금 긴 편이에요. 31.8cm. 그리고 총열이 길어 7.5인치예요. 약 한 뼘 가까이 돼요. 19cm. 그 다음 무게는 31.8온스, 그러니까 900g, 900.7g인데 900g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탄창에는 원래 이게 8발 장전되는데 이것도 오리지널 탄창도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지금 저는 부품으로 팔아먹을 생각으로 산 거였는데, 그동안 그냥 부품을 사서 고쳐야지 하면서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처박아 놨다가 에라 모르겠다, 그냥 부품으로 팔아먹어야지 생각해야 하는 거거든요. 이게 또 어떠냐면 이게 1918년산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1918년산. 그 다음 요게 제가 이거 발음을 제대로 할지 모르겠는데 Erfurt 뭐 이렇게 왕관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제가 뭐 발음도 제대로 못 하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파트는 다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1, 2, 6, 8 적혀 있고, 얘도 지금 68 적혀 있거든요. 그런데 요게 이제 요 부분에 들어가는 거고, 여기 또 방아쇠, 여기 이제 아마 요 세이프티 같은 게 있거든요. 죄송합니다. 요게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건데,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1938년산이고요. S42, 그러니까 1941년에 생산되었는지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 가지고 있는 건데, 요거 비교해 보자면 요 지금 요게 없고요. 요 부분, 요 파트가 없고, 다음에 요 또 방아쇠가 없거든요. 요거. 그리고 또 뭔지 제대로 뭐 작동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조금 차이가 있는데, 요거는 지금 오리지널 그 파트 탄창도 오리지널 탄창이거든요. 요 부품 요 번호하고 이런 거 보면은 요거는 진짜 오리지널, 이건 수집품이에요. 이거 쏴보니까 뭐 그런 대로 괜찮은, 잘 맞아주는 것 같았어요, 이게. 얘는 그런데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파트 뭐 몇 개 빠졌어요. 그래서 지금 파트로 이렇게 팔아먹을 생각이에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런 식으로 나오고.
요래요. 근데 요게 파트가 요거 원래 이제 이게 이 오리지널 같으면 아마 한 2000달러 가까이 할 거라고요. 이게 예, 좀 비싼 편인데 수집품이기 때문에 비싼 편이거든요. 이게 지금 100년이 넘었고, 그래서 아마 이거 그래도 한 몇백 달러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고, 제대로 뭐 할 줄도 몰라요 이거. 왜냐면 이런 식으로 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요렇게 그냥 사진은 이제 사진 찍어 가지고 요거 그냥 인터넷에 대고 이제 건브로커에 대고 팔아 먹을 생각이에요. 왜냐면 일반 요 파트, 그러니까 어퍼 요게 요 위에 몸통 요거에도 하면 몇백 달러 팔리더라고요. 이것도 한 400, 500달러 팔려요. 그러니까 지금 파트가 없기 때문에 요거 하면은 누군가 이제 손을 볼 수 있는 사람들, 고칠 수 있는 사람들 파트 사가지고 고치겠죠 뭐. 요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파트용으로 지금 사고 그동안 처박아뒀다가 지금 자 사진을 찍었고 또 영상으로 소개한 다음에 팔아먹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권총 부품도 보여드립니다. 오케이, 이거는 뭐냐면은 1918년산 Erfurt, 그러니까 Luger P08 9mm 반자동 권총인데 오리지널 좀 여러가지 그 고장난 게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